목욕탕 가기 전에 참 서비스가 대단하구만.
왔다 왔다.
빈원더.
어, 빈원더스. 엄마 놀이기구 탈까요?
안 해요?
놀이기구?
어?
열차.
가자.
근데 둘둘이서 타야 돼.
예담이 어떻게 예담이. 예담이.
어.
여기 잡는 거야? 여기 잡는 거야? 어디 잡는 거야?
잡으면 안 되는데 만세해야 된대. <laughs> 저 찰 때까지 기다리는 건가? 출발! 오빠! 우와, 이거 <laughs> 뭐야, 이거 꽤 무섭네? 와, 이거 생각보다 재밌네? 와, 우와. <laughs> 와, 뭐야, 이거? 우와! 우와. <laughs> 고요하네.
나 집에 가고 싶어.
<laughs> 집에 가. 일로 가서 나가자. 여기도 나가는 길 있어.
나는 괜찮았어.
그거 아프면은 아 이거 금방 또 금방 벗겨진다니까. 아까 하얀 거.
아니야, 아니야.
애들 맘만 먹나 봐요, 나무, 그지? 자, 이제 우리는 나가서 시원한 물을 마실까?
우리
와.
Cái này là con hồng hàn đúng không?
와. 조심해, 예담이. 어. 엄마 잡아줄게, 뭐. 엄마 열어줄게요. 자, 조심해서 나가세요.
물 사고 워터파크 가자. 바람까지 안 불었으면 정말 헬이었을 것 같아.
네이버 날씨 봤거든?
응.
35도, 아, 36도에다가 체감온도 45도래잖아.
어. 내 체감은 45도 좀 넘는 것 같은데.
뭐.
콩 수영 잘하네. 콩콩콩콩. <laughs> 뒤에 튜브 온다. 예담이는 집을 굉장히 좋아하는구나.
예, 그자, 예. 우와. 예.
야, 만났으면 저렇게 했으면 서로 이렇게 적어야 되는데 무슨 신경전을 벌여. 아유. 그 윤석열 저 틀려서 탈락이야.
좀 해야지.
예담아, 너 거기 앉을래? 여기 앉을래? 내 엄마가 이리 갈까?
예담아, 피자 맛있어요?
뭐.